여러분들 안녕! 어, 이번 달에도 쇼핑을 정말 많이 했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지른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함께 공유해드리려고 이렇게 패션하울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어, 그러면은 제가 이번 달에는 어떤 제품들을 하나씩 샀는지 함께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저의 지름 제품은 바로 르꼬끄 바람막이입니다. 어, 간절기에 입으려고 르꼬끄에서 바람막이를 이렇게 사봤는데요. 어, 화이트 컬러로 둘 다 사봤는데 각각의 다른 매력이 있는 그런 바람막이에요. 이게 라이딩 할 때도 좋고 자전거 탈 때도 좋고 일상생활 속에서 데일리 룩에 입어도 좋은 그런 디자인으로 나와가지고 굉장히 유용하고 실용성 있는 그런 경량 바람막이입니다. 한번 입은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거 요즘 같은 날씨에 입고 다니기 딱 좋을 만한 그런 두께감이에요. 보이시죠? 이렇게 비치는 거. 진짜 얇은 두께라서 편하게 되게 뭔가 시원하게 입고 다니기 좋을 만한 그런 아우터입니다. 무게감도 진짜 가벼워가지고 입은 듯 안 입은 듯한 그런 아주 장점이 있는 아우터예요. 요거는 십오만 구천 원이고 저는 어, 라지 사이즈를 선택해서 입어봤어요. 그러면은 다른 제품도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화이트에 레드, 레드 조합이 들어있는 그런 배색이 아주 매력적인 아우터입니다. 이것도 구십오 사이즈인데 십오만 구천 원, 가격은 똑같아요. 십오만 구천 원. 좀 개인적으로 이게 훨씬 더 마음에 들어요. <laughs> 예쁘죠? 이렇게 빨간색이 조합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뭔가 더 예쁜 느낌이에요. 르꼬끄 로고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바람막이 두 개는 봄, 가을, 간절기에 데일리 룩에 활용하기도 좋고 라이딩 갈 때도 가볍게 입기 좋으니까 되게 활용도가 높은 그런 아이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지름 제품은 오니츠카타이거 스니커즈예요. 일단 굽 높이가 정말 어마어마하죠? <laughs> 멕시코 육십육이라는 모델인데 요거는 이렇게 플랫폼 스타일의 굽으로 나와가지고 키 높이도 되고 이제 신었을 때 더 약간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저도 데일리 룩에 매치를 많이 해봤는데 되게 키도 커 보이고 아주 윗공기 맡을 수 있고 <laughs> 되게 예쁜 신발이었어요. 아무튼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고 화이트 스니커즈라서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고 실용성까지 있는 그런 신발입니다. 요거 보시면 이렇게 화이트 컬러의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로고가 스티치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더 매력적인 그런 제품이에요. 예쁘죠? 스티치 실 조합도 되게 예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앞으로도 더 데일리 룩에 자주 매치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세 번째는 그 유명한 닥터마틴 클라리사 제품을 get했습니다. 닥터마틴은 음, 저도 일 년에 한두 개씩은 사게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되게 깔끔하니 심플해가지고 여름에 많은 분들이 신죠, 이거? 남녀 공용으로 나와가지고 커플로 신기도 이쁘고 어디든지 잘 어울려가지고 일단 반바지에 매치하면 진짜 이쁜 그런 샌들이더라고요, 이게. 역시 닥마. 어, 무게감이 살짝 있는 편인데 그래도 이쁜 거 신으려면 감수를 해야겠죠? <laughs> 저는 요거 일단, 음, 여름에 되게 많이 신고 다닐 계획이에요. 그 다음은 오드 스튜디오 토트백이에요. 캔버스 소재로, 캔버스 천 소재로 된 토트백인데 되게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요? 쪼꼬미한 게? 저는, 어, 크림 컬러랑 네이비 컬러로 선택해봤는데요. 토트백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캐주얼하게 들고 다니기도 좋고 안에 보시면 끈이 이렇게 들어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 끈으로 크로스백처럼 매도 좋아요. 이렇게. 귀엽죠, 이거? 그리고 이거 왔을 때 아이고, 이렇게 배지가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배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자기 취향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부착해주면은 나만의 느낌 있는 캔버스 백을 만들 수 있답니다. <laughs> 이거 간단하게 들고 다니기 좋아가지고 여행 갈 때도 좋고 평소에 데일리 룩에 매치하기도 좋고 아주 아무튼 편안한 그런 캔버스 토트백이에요.
저도 이번에 일본 여행 갔을 때 이거 들고 다녔는데 되게 편하게 들고 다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laughs> 여러분들 그 다음은 어, 패션 하울이지만 그래도 핸드폰 케이스도 약간 패션의 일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핸드폰 케이스도 리뷰해볼게요, 한번. <laughs> 어, 이거는 케이스티파이라는 브랜드의 케이스인데요. 커스텀을 해서 만들었어요, 이건. 그래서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런 케이스예요. 일단 여기에 제 닉네임이 들어가 있어요. 미우민이라고, 미우민 들어가 있는데 이게 보시면 그냥 가만히 있을 때는 이렇게 이런 느낌인데 이걸 이렇게 뒤집어주면 이렇게 움직여요. 진짜 예쁘죠? 완전 유니크한 느낌의 그런 핸드폰 케이스라서 저 보자마자 바로 get했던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진짜. 이렇게 움직이는. 너무 예쁘죠? 미우민 이렇게 들어가 있는 케이스입니다. 이런 건 특별해가지고 선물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그 다음은 어, 제가 패션 유튜버지만 뷰티에 대해서도 가끔 다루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에 get한 뷰티템들을 함께 공유해드리려고 해요. 슈에무라랑 메종키츠네가 콜라보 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어, 콜라보 소식이 발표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그런 콜라보 제품인데 저는 립 제품 다섯 개랑 아이 팔레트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get해봤습니다. 일단 패키지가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camo 패턴의 패키지인데 보시면 일단 패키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메종키츠네 여우 캐릭터랑 여우 로고랑 이렇게 camo 패턴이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아이 팔레트. 아이 팔레트. 컬러도 다양하니 되게 예쁘죠? 그리고 립 제품도 이렇게 패키지가 되게 예뻐요. 보이세요? 패키지가 되게 예뻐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꺼내 바를 때 진짜 기분 좋게 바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립 틴트 형식으로 돼 있어요. 이거는 이번 콜라보 메종키츠네랑 슈에무라 콜라보 힙색인데 이것도 데일리 룩에 매치하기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백팩, 이거 힙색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샤넬 립스틱이에요. 보이시나요? 샤넬 립스틱들로 이렇게 샤넬 로고를 만들어 놓은 모습인데 정말 너무 예쁘지 않아요? 패키지가? 저는 보자마자 너무 고급스럽고 예뻐가지고 반했어요. <laughs> 어, 이번 신상이죠? 샤넬 루쥬 코코 플래쉬 립스틱인데 저는 이십 가지 컬러를 만나봤고요. 하나에 사만 사천 원 상당인데 요거는 약 팔십만 원 정도 상당의 립스틱들입니다. 어, 기분 따라서 그날 룩에 따라서 다른 컬러를 바르려고 이렇게 많이 준비해봤는데 역시 샤넬입니다. 보기만 해도 너무 예뻐요 진짜. 이렇게 뚜껑부터가 너무 예쁘죠? 골드 시스루 캡이에요. 열어보면 이렇게 샤넬 립스틱의 자태가 있습니다. 요즘에 맨날 요거 바르고 있어요. 그래서 컬러별로 바르고 있고 여기에 패키지 보니까 이렇게 여기 하나 들어있더라고요. 여기 립스틱이냐고요? 아닙니다. 열어보면 짠! 유에스비예요. 샤넬 유에스비. 요것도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너무 예뻐. <laughs> 어, 여러분들, 어, 이 패션하울 영상을 그냥 끝내기 너무 아쉬우니까 제가 이벤트를 또 들고 왔습니다. 또, 또! <laughs> 어, 제 유튜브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이벤트를 정말 자주 열죠? 이번에도 그래서 이벤트를 하나 들고 왔는데 어, 이번에는 총 두 분께 상품을 드리려고 해요. 한 분한테는 샤넬 립스틱 두 개. 이거는 루즈 알리르 벨벳이라는 립스틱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하나 컬러는 이렇게 약간 진한 컬러예요. 백십육 호예요. 백십육 호. 약간 진한 컬러고 또 나머지 하나는 음, 칠십 호예요. 칠십 호. 칠십 호도 약간 이렇게 진한 컬러. 보이시나요? 백십육 호와 칠십 호를 드릴 건데 약간 진한 컬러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엄마한테 선물로 주셔도 좋고 지인한테 선물해도 좋아요.
이렇게 본인이 쓰기 약간 부담스럽다 싶으시면 선물로 줘도 좋고, 아니면 특별한 날 요걸로 이렇게 메이크업 해보면은 약간 색다른 분위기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한 분께 이거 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나머지 한 분께는 요 선물 꾸러미를 들고 왔습니다. 제가 식스틴 브랜드라고 아시나요? 식스틴 브랜드에 안에 보시면 이렇게 약간 초콜릿 통처럼 돼 있는데 안에 보시면 립스틱이 들어있어요. 이게 총 네 가지 컬러가 들어있는데 이렇게 패키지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일단 초콜릿 포장지처럼 돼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뜯으면 요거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제품이 나오거든요. 총 네 가지 컬러가 들어있는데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뜯어봤어요. 하나 일단 이렇게 식스틴 브랜드의 립스틱입니다. 나머지 세 컬러는 안 뜯어봤어요, 아직. 여러분들 그냥 상품으로 드리고 싶어가지고 안 뜯었어요. 총 네 가지 컬러의 립스틱과 이렇게 네일 스티커 세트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립스틱은 이거는 하나에 만 이천 원 상당이라고 하고 네 개니까 한 사만 팔천 원 정도 되겠죠? 이렇게 한 분께는 이 모든 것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한 분은 샤넬 립스틱 두 개, 한 분은 이 선물 꾸러미. 어, 지금까지 이벤트 소개해드렸는데요. 음, 어, 댓글로 참여를 해주시면 돼요. 일단 miumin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하시는 건 필수고요. 음, 그 다음으로는 이 이벤트 상품을 갖고 싶은 이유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이메일도 함께 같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착불로 받으실 수 있는 분만 신청을 해주시고, 음, 이벤트 소개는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겠고, 어, 오늘 패션하울 영상 간단하게 준비해봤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에 다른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